이렇게 만들라는 거구나.
음,
엄, 아니다. 두 개만 만들래, 엄마?
음, 아니, 너가 만들어. 두 개 만들래. 그래서
근데 많이 섞,
씨앗을 넣고 물을 조금씩 부으면서 동그랗게 씨앗볼을 만들어 주세요. 시윤아, 이제 씨앗을 넣어야 돼요. 어, 어떤 씨부터 할 거예요?
퍼랭이 여기다 반,
패랭이 아니야, 패랭이.
페랭이 여기다 반,
음.
반.
반은
벌개 개미치,
벌개미취.
벌개미치.
벌개미취는 팔월, 구월에 꽃이 핀대. 음, 써있어.
고쳐,
패랭이는, 패랭이도 유월, 팔월.
반 나눠가지고 만들어 봅시다. 딱 두 개만.
음, 음.
이 여기는 흙을 좀 합쳐가지고.
위생장갑 없나? 그걸로 해서 만들어도 되고, 아니면 그냥 맨손으로 만들어. 묻을까봐 그래? 잘 섞은 다음에 동그랗게 씨앗볼을 만들어서 계란판에 이렇게 넣는 거지. 그 다음에 계란판을 놓고선 그거를 이제 정원에 심는 거래. 음.